어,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 주식잔고 보고 한숨 푹 쉬고 계신 구독자님들 들켰습니다. 들켰어요. <laughs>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십이 년 경력 증권사 출신 최프로님과 여러분들의 주식계좌 아주 따뜻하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먼저 방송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주식 투자에 큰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송으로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한번 시작해 볼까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지금같이 어려운 시장에서 우리 투자자들이 이십일선이 살아있는 종목에 투자를 하셔야만 시장보다 분명 높은 수익률을 만들 수 있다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는데요. 잠깐 어제 영상 확인시켜 드려볼까요? 이렇게 이십일선이 살아있는 종목에 투자를 하셔야만 시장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신규 매수했던 이유였고요. 그럼 왜 체프 현재 한국에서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 중인 수많은 후보 물질 중에서 바이오리더스의 치료제만이 유일하게 동물 실험과 델타 변이의 효능을 나타냈다는 이런 발표가 나오면서 지수는 이렇게 급락하지만 바이오리더스는 계속해서 수급이 긍정적으로 흘러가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오늘 또 바이오리더스의 개발 중인 백신이 화이자 백신보다 더 중화능이 높다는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오늘 상한가를 안착했죠. 저는 일월 이십오일 카톡 채팅방에서 구천구백 원 이하로 설날 떡값 하시라고 무료로 추천드렸습니다.
어, 최프로님, 삼십사 퍼센트 수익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대박. 아, 근데 아, 감사한 건 감사한 거고, 어, 바이오리더스 이거 언제 매도해야 될까요?
그렇죠. 매수도 중요하지만 매도를 잘 하셔야만 이익 실현을 하면서 확정 수익이 되다 보니 주주분들은 앞으로 바이오리더스를 언제 매도해야 하는지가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매도 시점 제가 공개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 한번 해주시고요. 그럼 지수가 진짜 언제까지 하락할지 이 점도 가장 궁금하시죠? 지수 잠깐 한번 설명드려보면 새해 들어오면서 긴축 정책을 선호한다는 매파적인 성향을 강하게 띄우면서 삼월달 금리 인상이 예정되어 있는 상태이다 보니 현재 지금 국내 지수 수급이 깨지면서 십삼 개월 만에 코스피 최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 같은 주린이 투자자들은 지금 어떻게 주식 투자를 해야 되나요?
음, 시장 힘들죠? 사실 지금처럼 장이 어려울 때는 잠시 쉬는 것도 좋은 투자 전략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멈출 수 없다면 매수, 매도 이런 타이밍만 잘 맞추면서 단타 매매를 진행하신다면 이렇게 지금 힘든 시장 속에서도 분명 단기 수익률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계속해서 하락만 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오더라도 분명 이런 과매도 구간에서는 반드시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라는 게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지금 시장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하는 방법은 홈런보다는 안타를 만든다는 이런 마음가짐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야 됩니다. 먼저 방망이를 짧게 잡으면서 대선 이후인 삼월 중순까지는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해야만 충분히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수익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주식은 뭐죠? 바로 정보 싸움이죠. 정보가 있으면 그만큼 여러분들이 성공 확률을 더 높일 수 있을 겁니다. 이 정보의 차이 때문에 정보가 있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주식으로 돈을 벌고요. 반면 정보가 없는 사람들은 들어갔다 하면 고점에서 물릴 수밖에 없겠죠. 저 최프로는 증권사에서 십이 년 동안 몸을 담아왔는데요. 그래서 아직도 국내 증권사나 자산운용사 현직에 있는 선후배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그 선후배 덕분에 실적이 증가하는 기업이나 엠 앤 에이 정보를 언론 뉴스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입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직에 있는 선후배들이 하는 업무일이 코스피나 코스닥 이런 상장 기업들을 탐방을 다니면서 시장에서 알려지지 않은 고급 정보를 찾는 업무 일을 하다 보니 당연히 실적 등 여러 가지 정보를 언론 뉴스 나오기 전에 미리 알 수 있겠죠. 저는 다행히 그 선후배들 덕분에 입수한 정보를 카톡 채팅방을 만들면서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있는데요. 서로 소통도 하면서 아침 인사도 하고 같이 정보 공유도 하면서 지금 이렇게 힘든 시장을 같이 이겨내고 있습니다. 다만 저희는 유튜브 영상을 통해 처음 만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이라도 신뢰를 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제 실제 계좌를 오픈하면서 영상을 같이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어, 지금 장이 안 좋은데 어떻게 최프로님만 매일 수익 나세요? 이거 거짓말 아니에요?
이렇게 제 영상을 시청하는 분들이 혹시 모의 계좌 아니야? 최프로 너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의심하는 분들 계시죠? 잘 들어보세요. 모의 계좌는 실제 계좌번호와 다르게 계좌번호 앞자리가 다를 겁니다. 제 실제 계좌번호는요, 일이사 다시 구구 이렇게 시작하다 보니 모의 계좌번호랑은 전혀 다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단 하루 계좌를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삼 일 계좌를 연속으로 보여드리고 있다 보니 모의 계좌라고 의심하셔도 현재 지금 이렇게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종목 선택을 잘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장이 힘든데 매일 수익이 나고 있는 제 계좌를 보면서 댓글로 의문을 제기하는 분들이 있다 보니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혹시 미래에셋 계좌 이용하시는 분들은 실제 계좌인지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럼 결론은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 혼자 투자하시면서 지금 수익도 안 나고 힘드신 분들은 저 최프로가 무료로 설명드리고 있는 카톡 채팅방에서 정보 받으면서 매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실제로 매매를 해보시고 제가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전혀 안 된다, 아 수익이 생각보다 안 난다, 이렇게 느끼시면 채팅방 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무료이다 보니 여러분들에겐 아무런 리스크가 없겠죠.
최프로님, 카톡방 어떻게 입장해서 최프로님하고 같이 단타매매 진행할 수 있을까요?
음, 카톡 채팅방 입장하면서 같이 단타 매매를 진행해 보고 싶은 분들은요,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 번으로 채팅이나 무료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는 오픈 채팅방 들어올 수 있도록 링크하고 비밀번호를 여러분들께 답장 문자로 제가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팅방 입장하셔서 여러분들이 직접 두 눈으로 저 최프로 검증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구체적으로 쉽게 대응 전략을 카톡 채팅방에서 계좌 관리해드리고 있으니요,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해 보면서 올해 큰 수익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시 바이오리더스를 최프로가 매수하면서 좋게 봤던 이유 설명 이어갈게요. 지난 십사일 기사 보시면 바이오리더스가 코로나 치료제 후보 물질인 비엘에스 에이치 공일이 국내에서 유일하게 델타 변이에도 효능을 나타냈다고 밝히면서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죠. 국내 코로나 치료제 후보물질 삼십칠 종을 동물 실험한 결과 다섯 개 후보물질이 효능을 나타냈고, 이 다섯 개 후보물질을 놓고 델타 변이에 대한 반복적인 실험에서 효능을 나타낸 것은 바이오리더스의 후보물질인 단 한 개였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투자를 하셔야 될 겁니다. 또한 바이오리더스 홈페이지 보시면 회사에서도 식약처 규정상 비엘에스 에이치 공일은 신약으로서 타사의 약물 재창출 치료제와 다르게 비교하여 심사기간이 다소 긴 편이니 당사와 규제 당국 모두 빠른 승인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겠다고 홈페이지에도 밝히면서 지금 시장에서 기대감을 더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이 홈페이지 글을 보면서 현재 시장에서 오스템 임플란트나 신라젠 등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신뢰감을 주지 못하다 보니 수급적으로 안 좋지만 바이오리더스 대표이사는 시장에서 충분한 신뢰감을 주도록 노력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신규 매수하면서 추천도 드렸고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바이오 매매 전략은 뭐죠? 바로 기대감이죠. 기대감만으로 바이오는 끝도 모른 상승이 나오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리더스는 이 만 오천오백 원을 어떻게 매물 소화를 하면서 돌파하는지 지켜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단기 대응하셔야 될 겁니다. 바이오리더스처럼 이런 식으로 단기 급등한 종목들은 기술적으로 대응을 해야만 단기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겠죠.
최프로님, 바이오리더스 매도 시점 실시간으로 카톡방에서 올려주실 거죠?
그럼요. 카톡방에서 매도 시점 알려드릴 테니 걱정 마시고요. 제가 항상 유튜브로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가장 아쉬웠던 점이 제가 실시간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다면 여러분들께 조금 더 큰 도움을 드릴 수 있을 텐데 라는 점이 가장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혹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최프로 카톡 채팅방에 직접 오셔서 실시간으로 질문도 하면서 단타 매매를 진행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무료입니다. 무료이니 무료 카톡방 입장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팔사이 공삼칠삼 번으로 채팅이나 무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카톡 오픈 채팅방 들어올 수 있도록 링크하고 비밀번호를 여러분께 답장 문자로 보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문자 남겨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 이만 마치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앞으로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는 제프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